약사님들이 복약 지도를 하기 위해서 행정 업무를 하려고 다른 사람들을 뽑아서 인력 충원하는데요. 경영 부담 및 인건비 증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마트 약국경 솔루션 이블루 대표 이나연입니다. 첫 번째, 약국 가시면요, 많은 약이 있습니다. 약국에서 그 약이 얼마 정도 생각하십니까? 약 구만 건 정도가 유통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약국 애로사항입니다. 잠깐 약국안을 바라보겠습니다. 약국에 가시면 첫 번째 조제 청구에 있으신 약사님들 보시는데 복약지도에 집중되어 있으십니다. 빨간색 부분은 행정 업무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 부분은, 파란색 부분은 이블루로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약국에 가시면 약사님들이 행정 업무라는 게 있고요. 복약지도라는 게 있습니다. 약사님들이 복약지도를 하기 위해서 행정 업무를 하려고 다른 사람들을 뽑아서 인력 충원하는데요. 경영 부담 및 인건비 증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통일되지 않은 약국의 행정 업무, 마통 후 칠 일 안에 보고되는 마통 보고, 그 다음에 수기로 발주 복약지도하는 유통보고가 있습니다. 이런 관계기관의 보고 의무 강화로 인해서 행정부담 증가 및 미준수 시는 행정처분까지 받아야 되는 환경에 처해 있습니다. 약국의 현실인데요. 약국에 그러면 시스템 있던가요? 하시는 분 있으십니다. 맞습니다. 있으, 있으십니다. 매출할 수 있는 건 있는데요. 매출만 알 수 있지 원가는 모르십니다. 그래서 입고 판매 재고 발주하는 통합관리하는 경영 파악할 수 있는 게 불가합니다. 현재 약국의 모습입니다. 현재 상태에서는 정확한 경영 상황을 알려면요. 팜삼천이 그나마 대안이지만 판모, 판매, 입고, 재고를 수기로 한다는 게 문제입니다. 단절된 약국의 시스템 현황에서 시사에서 가장 많이 하고 있는데요. 입고, 판매, 재고, 발주가 개별로 개발되어 있고 연동이 안 된다는 겁니다. 데이터의 출발점인 입고 정보는 연동이 안 되면 데이터는 무의미합니다. 저희는 이 점을 착안해서 실시간 약국 이알피를 만들었는데요. 약사들의 경영 부담을 줄여주고 약무에 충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잠깐 저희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저희 보시면 약사가 약을 팝니다. 지금 음, 뭐를 팔까요? 지환정을 팔고 계신데요. 세 개를 팔았는데 지금 서른 개라는 재고가 보이십니다. 이 화면은 저작권이 걸려있는 화면이고요. 저희는 실시간으로 재고 관리할 수 있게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세 개를 팔았으니까 몇 개가 남아요? 스물일곱 개가 남아 있습니다. 재고는 한 하루에 매일 관리할 수 있는 거지 재고 관리를 별도로 하진 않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이로 인해서 병원과 약국, 도매상까지 연결해주는 약국 경영의 효율성과 연결의 플랫폼 만들어드렸고요. 두 번째는 약학정보원과 도매상, 그다음 심평원까지 연결해주는 관계기관 데이터 연동을 통한 업무 효율을 향상시켜드렸습니다. 그로 인해서 저희가 차별화된 기능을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경쟁사인 팜페이는 결제 단말기고 유팜은 청구 프로그램입니다. 저희는 이걸 합친, 단점 합친 의약품 통합관리 프로그램 만들어드렸고요. 이블루의 가장 핵심적인 두 가지인데요. 입고 정보를 자동화합니다. 두 번째는 통합관리 판매하는 건데 보험과 비보험화 되는 거를 한꺼번에 결제할 수 있는 프로그램 만들었습니다. 잠깐 영상 보시겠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병원 가시면 항상 처방전 갖고 가시면 뭔가 막 입력하십니다. 이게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신데요. 팜팜편 화면인데 지금 시중에서 육십 퍼센트 쓰고 계십니다. 이거는 무료 버전이고요. 여기서 저희가 그 처방전이 다 여기서 지금 가나정을 팔고 계십니다. 그래서 가나정을 다 팔고 저희 데이터를 연동이 되게끔 보-, 구현해 드리는 화면인데요. 복약지도 안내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저희 거 화면으로 넘어갈 겁니다. 넘어가면서 테스트 환자가 뜹니다. 그 테스트 환자가 일반 약을 살 수도 있, 있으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일반 약을 좀 팔아보겠습니다. 몇 개 팔까요? 지금 백이십이 개가 있는데요. 이거를 결제합니다. 그러면 테스트 환자가 나 이거 바꿔주세요 하면 약국에서 못 바꿔주십니다. 하지만 저희 데이터는 바꿔줍니다. 왜냐하면 저희게 이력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이 시스템 만들기 위해서 아마존 서버를 쓰고 있고요. 오픈 시스템은 윈도우 텐, 엠에스 에스큐엘 C샵을 쓰고 있습니다. 모바일 버전은 안드로이드 버전 쓰려고 합니다. 직접 제작권 스물한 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블루는 역량 있는 파트너십을 하고 있는데요. 산학을 많이 하고 있는데 산학에서 인공지능에 있는 수요 예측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있고요. 에스트라는 보안회사하고는 마약류에 대한 하드웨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삼만 개 개소가 있고요. 지금 사천구백 개소에 접근 가능할 수 있는 현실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약국에 이미 백 군데 약국에서 이 효과를 보고 있고요. 어, 지금 백만 건의 데이터가 뜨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백 군데고 이십사 년도에 오천삼백 개소입니다. 그 다음에 압도적인 기능과 파격적인 기능으로 해서 저희가 시사, 시사는 오만 원인데 저희는 네 가지 기능을 오만 원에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중기적 매출인데 올해는 육억이고요. 이십오 년도에는 백칠십육억 정도 매출 올라가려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설명해 드릴 건데요. 약국에 저희는 솔루션으로 마켓 플레이어, 그 다음에 판매 플랫폼으로 연결하기로 합니다. 저희 이블루 파워맨들인데요. 이십오 년에 플랫에 있는 이나영과 그 다음 십일 년 경력의 신재혁, 그 다음에 이십칠 년에 세무계 장상식 부장과 저희는 똘똘 뭉쳐서 이블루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